안녕하세요, 네모아재입니다. 요즘 핫한 정수앤소울 재미있게 즐기고 계시나요? 요즘 얼음 창고도 나오고 스펙을 올리기 위해 아이템을 맞추고 계실 겁니다. 네, 저도 열심히 맞추고 있지요. 뉴비 분들과 무과금 분들은 과금러 분들이랑 스펙 차이가 서서히 차이가 나실 겁니다. 근데 뉴비 분들이나 무과금 분들은 성장하는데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뉴비 분들이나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해봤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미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거거봉 던전을 돌아서 본캐 재료 수급해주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천천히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특히 무과금 분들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일일 하루밖에 살 수 없는 실용공상, 재료상자 오해구입만 바라보고 있기에는 성장하는데 부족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거거봉을 처치하시면 무기와 액세서리를 드랍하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무기는 무언가로 획득 가능하고 액세서리는 보호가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영목 조각은 아쉽게도 보패이기 때문에 얻을 수 없더라고요. 저는 영목 조각을 재료 상자로만 받고 있지요. 그러면 재료가 어느 정도 보충이 되겠지요. 그럼 거거봉을 잡고 획득하신 무기와 액세서리를 마을에 있는 실용공상 우편으로 찾아가서 획득하신 장비를 우편을 통해서 본캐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간단하지요? 이제 재료도 모았으니 뭘 하면 좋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재료를 모았으니 뉴비분들을 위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하면 좋은 것은 제작입니다. 먼저 본캐 제작 배우는 것은 거래 불가 철무방 망금당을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철무방은 무기 종류 만들 수 있고 망금당은 악세 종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철무방 태상문 진행하고 있지요. 왜 저는 다르게 했냐고 하시는데 저는 초반에 태상문으로 보패합성패를 빠르게 만들고 싶어서 본캐에도 진행했어요. 근데 지금은 후회만 하고 있지요. 후, 그러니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은 부캐에 태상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제작을 왜 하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뉴비분과 무과금분들은 제작을 통해서 신석을 얻을 수 있어요. 바로 얻지는 못하겠지만 제작 레벨이 오르시면 전기를 만드셔서 판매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생각보다 가격이 좋기 때문에 템 맞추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초반에는 힘드실 수도 있지만 천천히 즐기시면 금방 올라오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악녀무기 악녀 액세서리가 많이 저렴해지긴 했지만 악녀무기는 도안을 얻으셔서 좋은 옵션 띄우신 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무기 종류는 잘 팔리더라고요. 일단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기 때문에 치명, 치명 피해 영혼석 한 개 있는 거 나오면 팔아서 신석 두둑히 챙기셔도 됩니다. 저도 좋은 장비를 먹어본 적이 없지만 제가 못 먹은 거지 여러분들은 드실 겁니다. 그리고 전 내용에 제가 보패 합성패 말씀드렸는데 요즘 핫한 정수작을 하신 후 돌림판을 사용하셔서 치명, 치명 피해를 획득하신 후에 제작을 통해서 수월합성 목판을 만드신 후 실용공상을 찾아가서 수월 치명합성패를 교환해주세요. 그럼 합성패 받으신 후에 보패 재련을 통해 재련해 주시면 됩니다. 심지어 보패 합성 진행할 때도 영목 조각이 소모합니다. 블소네오 게임 자체가 재료 소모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꼭 부캐를 키우셔서 재료 수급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득템 많이 하시고 파티로 만나면 버스 좀 태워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좋은 꿀팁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어이쿠, 제가 말씀드리는 걸 까먹었네요. 구독은 아재의 수명에 도움이 됩니다.